제가 캡처해온 기사들 다 알려드릴게요. 자, 클럽 간 군인 한 명 그 하사관 확진된다 그랬잖아요. 아니야. 군인 2명 더 확진됐대요. 장교 1명 있고요. 하사 1명 있고, 육군 본부 직할의 육군 중앙보충대대 소속 장교, 국방부 사이버 사령부, 아무튼 군인 쪽도 지금 비상입니다. 이거 다 이제, 근데 군부대는 진짜 옛날부터 얘기했듯이 군부대도 뚫리면 안 된다는 게, 군대는 지금 이런 시기에 총력을 다해가지고 지금 일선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만약에 지금 확진 걸리면 큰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76일 만에 휴가라고 하는데, 와, 이거 휴가 다시 접어야 될 판인데요, 지금. 근데 여러분들, 이런 클럽이라든지 유흥업소에 노출될 사람들은 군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무원들 쪽에서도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 꽤 많아요. 특히 클럽보다는 유흥 쪽. 군인이나 아니면 뭐 공무원분들 뭐 이런 분들은 이게 노출되면 솔직히 잘 안 되거든. 그래가지고 클럽 이런 데는 이게 노출이 심하니까 얼굴이 다 노출되는 곳이니까 가기가 꺼려워져요. 당연하지. 그러면 이제 뭐 이제 룸이 있는 곳으로 뭐 이렇게 좀 밀폐된 곳으로 가겠죠. 그죠? 그리고 군인들 휴가 나오면 당연히 막 스트레스 풀러 가겠지. 나도 군대 다닐 때 막 휴가 나오면 막 클럽 가고 그랬어. 아, 아직도 참 좀 그런 게 이 유흥업소나 클럽 이런 데는 영업 정지를 미리 미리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한 게 너무 아쉬워. 자, 그리고 이태원 주점 술판 킹클럽 방문한 강남구 대학생도 확진입니다, 여러분들. 대학생 확진자 또 나왔죠, 그죠? 강남구 역삼동에 거주하는 19세 남성 대학생은 지난 1일과 2일 새벽 용인시 확진자가 거쳐간 이태원 주점 술판 킹클럽을 방문, 6일부터 목이 간질거릴 뿐 특별한 증상은 없었으나 8일 강남구 보건소를 찾아 검체 검사를 받은 결과 이날 오전 양성 판정을 받았다. 대학생들은 좀 활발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이태원 클럽발 안양, 양평 확진자 강남 블랙 수면방을 다녀갔네요. 안양이랑 양평에서 확진을 받은 확진자가 블랙 수면방을 다녀갔다고 합니다. 자, 안양이랑 양평 거기도 터졌고요. 서울 이태원 클럽 접촉자 전북에도 있다. 도내 접촉자 6명. 전북에 도내에서만 접촉자가 6명이라고 하는데 그 와중에도 불구하고 강남 클럽은 아직 손님들도 부쩍거린다고 합니다. 손님들도 부쩍거리면서 강남에서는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 감염도 팔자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태원이 비니까 강남 유흥가가 꽉 찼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려도 클럽 앞은 우산 쓴 손님들이 긴 줄을 섰습니다. 젊음을 믿는 건지 차라리 감염돼 쉬고 싶다는 철없는 직장인도 있었습니다.
극과 극인 어젯밤 유흥과. 열 체크할게요. 마스크 올려주시고요. 들어가세요. 라고 클럽 직원들이 얘기를 하는데 마스크 올리는 순간 뭐. 클럽 안으로 입장했더니 방역 수칙을 지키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밀폐된 공간 속에 사람들은 마스크를 벗거나 반쯤 걸쳤고 음악에 몸을 맡기며 밀착합니다. 밀착. 사람 겁나 많대요. 그냥 개 많대요. 슈퍼 전파자가 지금 따로 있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지금 숨은 환자 찾는 게 굉장히 관건이에요. 여러분들 어차피 뭐 청춘이잖아요. 그죠? 청춘에 클럽 가서 놀고 뭐 좀 이렇게 일탈하면서 노는 사람들 꽤 있어. 심지어 그런 사람들도 있어. 젊을 때는 자기가 게이였는 줄 알았지만 나중에 그냥 몇 년 지나고 나다 보니까 아, 내가 게이가 아니었구나. 나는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었구나 라고 깨닫는 남자들도 많대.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숨지 마시고 1339 전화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으면 빨리 검사해봐요. 여러분들이 숨어 있으면 숨어 있을수록 대한민국 전체가 좆됩니다. 그리고 방금 여기 뭐냐 찐빵에 갔다 완 그 사람들도 지금 보니까 신변 보호를 해주네요. 야, 안양이랑 양평에서 왔다 갔다 그랬지 누구 다 뭐 동선 이런 거 공개를 안 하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검사하세요. 자, 여러분들 아이고, 카카오뱅크 콜센터 직원 확진 70여 명 같이 근무했다고 합니다. 카카오뱅크 확진 콜센터 직원. 여러분들 콜센터의 악몽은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죠? 콜센터는요 거기도 똑같아. 밀폐된 공간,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해요. 심지어 비말이 막 터지는 공간이야. 그런데 더우면 에어컨 돌리죠? 그러면 그냥 전체 다 감염이에요. 아, 근데 여기는 카카오뱅크를 이게 밝혔네. 아, 근무한 그 한 층 전체를 폐쇄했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아, 이거 지금 이태원에 묻혀가지고 이거는 얘기를 사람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지난달 18일 부산의 클럽을 찾았던 남성이 닷새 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당시 클럽에 있던 사람은 500명이나 됐지만 추가 확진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태원 클럽의 경우 용인 환자 A씨가 확진 판정을 받은 지 사흘 만에 40명의 환자가 발생했고 벌써 2차 감염 사례도 확인됐습니다. 둘 다 밀폐된 클럽인데 확산 여부가 달랐던 건 환자의 감염력 차이가 결정적이었습니다. 부산 클럽은 환자가 증상이 나타나기 이틀 전에 방문한 반면 이태원 클럽은 환자가 증상이 발현된 날 찾았던 겁니다. 코로나19는 증상이 시작된 초기에 바이러스 양이 많고 감염력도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잠깐만, 이 기사는 그럼 즉 부산에도 거기, 부산은 지금 그 환자로 끝난 상태고, 그러니까 증상이 발생하기 전의 하루 이틀 차이랑 그 증상이 발생하기 전에 한 5일 전이랑 이거는 좀 이제 이게 감염력이 좀 많이 다른가 보다. 진짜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기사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거는 뭐냐? 증상이 여기 만약에 조금이라도 관련이 돼 있다. 그럼 증상이 있든 없든 간에 2주 자가격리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증상이 있으면 그거는 절대적으로 어디 가서도 안 되고 1339에 빨리 전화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니 나는 이태원 안 갔어, 나는 클럽 안 갔어, 이런 사람들도 어디서 어떻게 감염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증상이 있으면 한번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만약에 증상이 있으면 막말로 그 한 확진자가 마트에 가서 쇼핑을 하다가 당신도 마트 가서 쇼핑하다가 이렇게 지나쳤어. 근데 그때 지나치다가 뭐 이렇게 말하다가 비말이 감염될 수도 있거든. 요즘 같은 날 더더욱 이제 더더욱 주의해야 되겠죠, 그죠? 인천 지역 감염 확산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아까 기사인데 이태원 방문자 접촉 30대 또 추가됐고요. 이태원에, 인천에 많이 걸렸네. 인천에. 아까 이거 얘기했나요? 고양서 이태원 클럽 다녀온 20대 40대 남성 확진. 20대도 있고 40대도 있고. 이태원 클럽 다녀온 남양주 20대 남성 확진. 남양주도 있네요. 남양주. 성남에도 있고 인천에도 있고 가족과 지인들까지 지금 잇따라 감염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2차 감염, 3차 감염까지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 간호사의 형도 감염이 됐는데 어머님도 코로나19에 감염이 됐다고 하네요. 어머님도. 그리고 인천 부평 거기는 확진자의 누나와 지인들까지 감염이 돼 있는 상황이고, 대부분이 그러니까 특히 클럽에서 다녀왔던 그 20, 30대 확진자들은 무증상 상태에서 여러 곳을 돌아다닌 거야. 무증상이라고 합니다. 청주 백화점도 뚫렸다. 조사 대상 훨씬 더 늘어날 듯. 여러분들 청주 백화점 직원이 이태원 클럽을 방문했다가 확진 판정을 받은 거라고 합니다. 이태원 클럽의 확진자 30%가 무증상이라고 해요. 용산구 이태원 클럽 5곳 방문자 7,222명. 4월 30일부터 5월 5일까지 확대를 했다고 합니다. 7,222명 이제 전수조사 한다고 하네요. 이태원 클럽 집단 감염이 주는 교훈, 앞으로의 대처. 이거 한번 들어봅시다. 이 뉴스 떴는데 한번 들어봅시다.
오늘 여기서 서울 이태원 클럽 관련 확진 상황 전문가와 함께 깊이 짚어보겠습니다. 이재갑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교수 나와 있습니다. 교수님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오랜만에 다시 나오셨다는 건 다시 좀 상황이 안 좋아졌다는 얘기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게 대구 신천지 관련 이제 지역사회 전파가 사실 좀 악몽처럼 아직도 남아 있는데 이번 이태원 관련 확진 현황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까?
예.
신천지 수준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상당수의 환자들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뭐 최소한 100명 이상은 발생할 거다 분명히. 그래서 몇백 명 단위까지 올라가지는 않을까 이런 부분들 노심초사하면서 저희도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몇백 명?
그 유흥업소 관련 이제 확진자는 전에도 계속 나왔습니다. 사실 뭐 노래방 내에서도 많이 나왔었고요.
네, 예.
근데 이번에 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죠?
일단은 이제 환자가 이제 갔었던 시기가 이미 증상이 이제 막 시작됐던 시기인데요. 이 코로나19의 특성이 증상 초기에 아주 바이러스 배출이 많은 부분이고요. 또 두 번째는 마스크를 이제 거의 착용을 안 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아니, 증상이 있는데 왜 돌아다니는 거야 도대체?
그리고 연휴가 겹치면서 정말 밀집된 상황에서 이제 환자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많은 환자 발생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뭐 좀 이제 어차피 일은 벌어졌지만 방역 관점에서
아니 무증상으로 이렇게 전파한 사람들은 뭐 그렇다 치자. 증상이 있는데 왜 쳐돌아다니는 거지 도대체? 어?
좀 이건 좀 아쉬웠다 이런 지점들이 있었습니까?
사실 이제 유흥업소에 대해서는 저희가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넘어갈 때 왜 하필이면 유흥업소가 거기서 행정 제한을 이제 푸는 부분들이 먼저 들어갔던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상당히 좀 반발을 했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뭐 전문가들 예상대로 뭐 연휴와 겹치면서 지금 그 상황에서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정부의 결정이 상당히 성급했던 게 아닌가 이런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쨌든 유흥업소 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지 않습니까?
네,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좀 일찍 닫았어야 됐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이미 좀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미 행정조치 한번 세게 해가지고 한번 닫았던 적 있잖아요. 근데 정부에서 생활 속 뭐 거리두기 또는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시키면서 유흥업소가 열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시의 기조를 조금만 더 유지를 했었다면 이런 상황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었으니까 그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인 거죠.
여러 가지 상황이 조금 성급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예, 맞습니다. 예.
사실 이제 교수님은 이제 뭐 다른 자리에서도 이제 등교 수업에 대해서 좀 시기상조란 말씀도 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이거 등교 좀 다시 재검토해야 됩니까?
사실 등교 수업에 대해서는 이제 연휴 지나고 한 2주는 지나고 나서 이제 시작을 했으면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이미 상황이 벌어졌잖아요. 근데 만약
맞아. 그러니까 연휴가 지나고 나서 2주는 지켜봐야 된다니까? 저 계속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연휴 시작하기 전에 연휴가 끝나고 만약에 2주 동안 시간을 좀 더 두고 한 5월 15일에서 20일 사이에 그때까지도 뭔가 없다. 그러면 그때 이제 좀 움직여도 되겠다. 아니 지금 그리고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한 얘기가 그겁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때처럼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을 거래. 왜냐하면 신천지 때 그때는 아무 준비가 안 돼 있었지만 지금 준비가 많이 돼 있고 하니까. 그런데 뭐 일단 최소 100명 이상은 나올 거고 뭐 몇백 명 단위로는 가지 않을까라는 게 지금 여러 전문가들이 추측인데 한번 지켜봐야죠. 일단 오늘 하루 뭐 거의 뭐 50명 가까이 나왔으니까 내일은 그래도 한 100명 넘기지 않을까요? 내일은? 해외여행 6월부터 된다고요? 6월부터 된다고 해가지고 해외를 나갈 겁니까? 그런 어리석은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나가지 마세요. 지금 이 와중에 봐봐. 예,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보다 지금 확진자 더 늘었네요. 아까 400만 명, 딱 400만 명 정도였는데 지금 전 세계 확진자 400만 3,795명이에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더 심각해요, 지금. 오늘 확진자 증가수만 나라별로 제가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미국 2만 7천 명, 스페인 2만 2,700명, 이탈리아 1,300명, 영국 4,700명, 러시아 10,800명, 독일 11,050명, 브라질 10,400명, 프랑스 640명, 터키 1,800명, 이란 1,500명, 캐나다 1,500명, 페루 3,300명, 인도 2,500명. 여러분들 이거 기사가 나왔는데 이거 추적해본 결과 클럽 방문자 총 7,222명. 아까 얘기했죠? 지금 추적된 사람들만 이거고 추적 안 된 사람들도 아마 더 추적이 될 겁니다. 추가 추적이 될 거면 그 사람들도 이제 다 검사를 해야죠. 여러분들 요즘 마스크 재고가 지금 많이 생긴 상황이거든요. 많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 좀 구해 놓으세요. 담배 필 값으로 마스크 사요. 커피 먹을 값으로 마스크 사고, 술 먹을 돈으로 마스크 좀 사나.